죽어야겠다 마음이 솔직히 있었어요. 나도 이제 떠나야겠다. 희망이 없다. 제가 누나를 따라갔다면 거기서 제 인생의 어떤 스토리는 그냥 끝났을 거예요. 중요한 건 내가 살아서 그 길을 밟아서 그 길을 만드는 거. 네. 누나가 진짜 아무 말 없이 그냥 뭐 유언 없이 제가 20살 때 그리고 누나가 졸업식 날에 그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리게 됐을 때 그냥 다 무너지더라고요. 네. 저희 집은 솔직히 어릴 때부터 좀 이렇게 불안한 가정이었어요. 할아버지 이제 오형제가 이제 다 자살로 이제 돌아가시고 아버지도 어쩌면 어릴 때 그렇게 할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니까 좀 어려운 상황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좀 그런 강팍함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누나에게 저희가 마지막 이제 안식처 같은 가장 의지하던 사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받아들이기가 정말 어려웠었어요. 그러니까 호주를 갔던 거는 그냥 우리 집안 얘기 아무도 모르는 데 가서 그냥 단지 그냥 쉬고 싶었는데 막상 이제 호주를 가니까 이제 영어도 뭐 준비를 안 했었고 진짜 이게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. 뭐 길바닥에서 자야겠구나 이제 각오를 막 다지는데 어떤 부부가 이렇게 손을 내밀었어요. 그냥 모르는 한국인 부부가 이제 저한테 이제 한국인이시죠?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냐고. 낯선 사람이었고 이 손을 잡을까 막 고민을 했었는데 이거 쳐내면 이제 내가 도움을 손길이 없다. 이거 잡자 모르겠다. 가보자. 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교회를 만나게 됐던 거였어요. 네.
이해가 안 됐어요. 예수님 뭐 보여야 믿지, 이게 나는 안 믿는 사람이었고. 근데 진짜 신기하게 그냥 예배 자리에 있어서 그냥 눈을 감고 그냥 뭐 가만히 있다 보면 제 마음 안에서 어떤 음성이 자꾸 들리는 거예요. 아들아, 너무 사랑한다고. 그러니까 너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고. 근데 그분을 예배한 적도 없고 뭐 헌금을 드린 적도 없고 뭐 교회 간 적도 없는데 이분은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지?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. 근데 따뜻함을 주실 때마다 너무 죄송했던 것 같아요. 네. 내가 등 돌리고 있었는데 이분은 나에게 항상 고정돼 있었구나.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하는데 용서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괜찮아 아들아, 규환아 괜찮아. 내가 그것 때문에 널 위해 죽은 거야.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. 괜찮아. 내 안에만 있어. 그럴 때마다 진짜 이 마음이 너무너무 벅찬 거예요. 그냥 벅차서 맨날 울었어요. 그냥 감사하다고. 마음을 드릴 수 있고 받으실 수 있다면 제 마음 다 가져가시라고. 그리고 이제 주님 주시는 대로 내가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주고 당신을 위해 살겠다고. 이제
춤은 흔히 많은 사람들이 잘 추는 건데 규환 형제에게는 그런 것이 너무나도 잘 갖춰져 있었음을 보았습니다.
규환 옆에 가면은 기쁨이 전해지는 것 같아요.
엄청 막 밝게 지내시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과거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하나님을 직접 만나면 사람이 변한다라는 걸 사연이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.
제가 자존감이 되게 낮았어요. 근데 맨날 선생님이랑 속마음 얘기할 때마다 할 수 있다고, 다 할 수 있다고 계속 저한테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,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. 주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함을 믿습니다.
아멘.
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하며 주님 감사합니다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수고하셨습니다.
살아가는 것 자체가 파도와 같은 저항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역경이 왔을 때 내가 이것을 계속 받아들일 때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이렇게 또 넘어가더라고요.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건 살아가라고, 그리고 살아있는 기쁨을 경험하라고, 그리고 꼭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고. 네. 그분이 답이기 때문에, 그거밖에 답이 없기 때문에.